라지 끝났나? 어, 얘네 짝뺀데? 풀모자 하나에 능머 하나에 빵복 하나? 에케를 메고 있나 저건? 이거 어떻게 하늘 이거 공중 조져 이거? 짝뺀데?
조준 못해.
우집 쪽 올라오는 것 같은데? 오, 얘 뭐 맞는다 얘네.
대처받고 있는데?
보트가 있나봐. 어, 얘네 보트 출발했어. 얘네 좆됐다.
어, 잘 가! <laughs>
<laughs> 얘네 좆됐다.
이렇게 공중을
얘네 보트 보내버렸어.
보내버렸다고?
보트 자동 운행 중.
네.
지금 보트 자동으로 이 수영 쳐서 가야 되는데 쟤네들 잠그고 있을 텐데? 야, 하루 종일 올 리가 있겠는데 이거 내가 봤을 때. 아, 야, 배 끌고 왔다, 배 끌고 왔다. 방호복이 수영 쳐서 배 끌고 왔네.
야, 잘못한 애 아닌가? 네가 끌고 가고.
그런가? 그런가? <laughs> 근데 가야 될 애가 방호복이긴 해.
<laughs>
나머지 애들 무장이어가지고 젖으니까. 출발한다. 내가 봤을 때 이쪽으로 오지 않을까?
우리 쪽으로 왔어?
우리 쪽으로 빠지던데?
아, 오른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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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쪽 차 빼. 맞는 것 같아, 맞는 것 같아, 맞는 것 같아. 맞아, 맞아, 맞아. 그들이야. 고도가 좀 많이 낮다?
어, 올릴게, 올릴게.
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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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섰다.
아, 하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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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게.
어머. 나 막, 이거 생각. 친구 있다? 헤드?
아, 한 명 버린 것 같은데?
아, 뒤졌네?
뒤진 거야?
뒤졌어, 뒤졌어. 저 뒤졌냐. 헤드? 헤드? 아, 컷?
한 명 라싸. 장전해봐, 장전해봐.
장전?
잡아보자. 능마가 뽀랭이거든?
아, 너무 혼자다.
에이, 이 새끼 좆됐다. <laughs> 이 새끼. 됐.
레이더피! 레이더피!
아, 형, 보트 끌고 올까? 배 안 나왔나? 나 일단, 아, 혁재, 니 나왔나?
어, 보트 끌고 갈게, 보트 끌고 갈게.
야, 얘네가 잡은 것 같은데?
아, 맞아?
어, 얘가 잡은 것 같은데 템 너무 많은데?
아, 그러니까, 방호복을 보냈나 보다. 수영 시켰나 보다.
마스크 다시 뿌려놨다.
요건 아닌가? 이용? 라지 하고 있다.
나지? 몇 명?
저 등에 메고 그 엠빠 아님?
두 명?
몰라, 일단 나 한 명 못 봤어.
점프한 사운드 들린다.
밑에 치고 소리 들리긴 해.
빤소에 에케 메고 있네.
두 명 지금 닭 보셈. 밑에 템 씻고 있음.
뭐야, 둘 다 풀무임?
둘 다 풀무.
한 명 엠파 보렉이네?
한 명 엠빠 보렉.
한 명 빤소 에케고.
AK. 나 데려다 줄래? 나 잠수해가지고 저 배 잡고 런하게.
야, 준비해봐, 가자.
<laughs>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내가 그러면 저거 배 갖고 런 하겠음.
오케이, 퍼킹 런 하세요. 아, 얘네 이제 불렀다, 이제 불렀다.
점프가 어디? 지금 가면 되나?
잠깐만, 잠깐만. 지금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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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화성 갈 거니까!
나 이거 헬기로 그냥 살짝 살랑살랑 흔들게. 아, 몰라봐, 몰라봐. 나 마지막으로 봤을 때 화장실 쪽에 있었거든, 한 명?
퍼킹 런! 나 바다 들어왔어, 바다 들어왔어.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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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보내놓고 바다 들어왔어.
찾아볼게, 찾아볼게. 야, 니 쏜다, 그냥 니 쏜다. 니 뛰어다니는 줄 모르나봐.
배 쏘고 있음?
어. 아, 여기 있다, 여기 있다, 배어 있다. 배어 멈춰있다, 어.
이거 가되라. <laughs> 아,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앞에 템 구경이나 해볼까?
아, 해봐라. 뭐 실려있노?
맞는 거 같기도 하고.
카오십?
H탄이랑 일단 폭발탄 같은 거 여기다 해놔놨네? 스파스 두 자루.
카운터를 실패한 게 아니고 얘네가 타고 온 보트를 우리가 훔쳐왔음. <laughs>
회상자 찍어서,
얘네가 타고 온 보트 우리가 훔쳐와서 얘네 지금 고립됐음, 고립. 탈출 못하죠? 니들의 능지를 보여다오. 어떻게 탈출할 것인지. 기막힌 아이디어가 생각났어.
뭐,
니가 짝배를 타고 저기 이제 근처에다 짝배를 보내놓는 거임.
딱백 갖다 주는 거임?
그 다음에 얘네가 헤엄쳐서 가서 짝배 타고 가면 우리가 헬기로 잡는 거지.
<laughs>
<laughs> 아, 난 천재인가? 아.
계약질이다, 이씨. 그렇게 할까? 야, 괜찮은데?
<laughs> 한번 해볼래?
괜찮은데?
짝배 타고 가볼래? 예, 이제 해 뜨잖아.
오케이.
그냥 원신으로 가서 짝배 보내놓고 그냥 킬 치고 넘어온나?
음, 음.
어, 야, 열렸다, 열렸다. 어떡하지?
씨.
얘네 이제 무슨 방안을 보여주지 않을까? 얘들? 얘네 슬슬 내려가는데? 배 털린 줄 몰.
친구 데려오는 거 아이가, 친구?
아, 근데 큰 배 타고 다닐 스케일이었으면 집에 뭐 미콥이나 뭐 이런 거 있을 수도? 제일 베스트는 얘네 둘 중에 한 명이 킬 친 다음에 집에 가는 거를 갔을 때 우리가 미콥 타고 한 명 남은 애를 조지는 거임. <laughs> 우리 보고 있는 거 봤다 얘.
지금 못 본 척 못 본 척 하고 있음. 제일 처음에 바로 CCTV로 아이 컨택 한 거 내가 봤거든?
어.
지금 봐봐, 지금 Alt 누르고 지금 돌아보고 있어.
아, 진짜?
어, 내가 봤을 때 Alt 누르고 돌아. 아, 한 새끼 산택 메고 있는데?
어, 잠수할 것 같은데?
얘한테 템 다 몰아주나?
밑에 막 바다에 뭐 뿌리는데?
어, 키트하고 못 뿌린다.
템 뿌리는데?
아, 산소 탱크가 있냐.
<laughs> 아, 근데 저 새끼 근접무기 없어 보이지 않음? 조질까?
어?
다시 갈까?
어, 잠깐만, 뒤로 헤엄쳐서 가는데? 뒤쪽에 뭐가 있나?
그건 모르겠다. 무장해 바로.
일단 니 그거 해봐, 그거.
어.
잠수 입어봐봐. 나 다시 보내줄게. Jackhammer, jackhammer. Jackhammer를 조져버리자.
자, 땡기고.
뭐 없는 것 같은데? 배가 있었으면 템을 굳이 뿌렸을까? 얘 그냥 뒤쪽으로 헤엄쳐서 가나봐. 에, 뒤쪽으로 간다, 간다, 간다. 헤엄쳐서 가나봐. 올리고 뒤쪽으로. 어, 계속 헤엄쳐서 간다, 간다, 간다.
야, 가자, 가자, 가자.
가즈아.
야, 야, 밑으로 데리러 와, 데리러 와.
어, 한 명은 방어복이거든?
으아.
그냥 방어복 위에서 딱 찾으면 될 것 같음.
아.
한 명은 산소 탱크 메고 있어가지고, 오리발 안 메고 있었거든?
응.
네, 충분히 네가 추격 가능함.
추격해서 그냥 바로 그냥 뒤에서 jackhammer지.
어, jackhammer 그냥 도도도도도 하면 돼.
오케이.
그게 안 보일 줄 알았나? 그냥 헤엄쳐서 끝까지 가더라. 소리가 가고 있었음. 아니, 뒤쪽에 배가 있어서 그쪽으로 헤엄친 건가?
아, 밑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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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쪽 아래 200방향.
사냐? 사냐?
200방향, 200방향, 200방향.
어디 어디?
요 바로 앞에 있었는데? 요 주변에 있었는데 방금 바로 밑에, 바로 밑에, 바로 밑에, 내 바로 밑에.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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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아, 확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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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확인! 죽여버려 씨. <laughs>
에! 뭔데? <laughs> 뭔데, 뭔데?
One dead? <laughs>
한 새끼 어딨어? 잠수 타는 새끼. 아, 하루 찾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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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찾았다. 총 들고 있죠? 안녕? 안녕?
어디 어디 어디?
근접무기 없죠, 그냥? 내 앞에 있어, 내 앞에 있어. 잘 가라, 친구야.
하하, 찔리는 소리 봐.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laughs> 야, 근데 나 한 번만 태워주라.
Two dead? 어, 니
<laughs> 내 템 존나 뿌리던데.
어림도 없죠?
내가 이거 jackhammer 사니까.
어림도 없죠? 그냥 잠수해서 템 다 먹으면 되죠? 설원이라서 바닥 다 보이죠?
됐다, 다시 내려갈게. 잠수. <laughs> 아, 존나 웃기네. 엠파, AK, 반소, 탄.
먹고 있냐?
어.
다 보이지 그거 바닥.
다 먹었음. 한 명은 나랑 맞다니까 나 뒤졌고, 한 명은 뿌리다 죽었거든.
아, 안되지 안되지. 아, 역시 상어는 jackhammer네.
아, 여기 있다, 위에.
기다려봐.
뿌릴게.
어, 뿌려줘 뿌려줘. 아, 개딸피네. 떴네. 어, 로켓도 있었어? What the fuck, man?
<laughs>
씨, <laughs> 뭐야 이게 씨. 존나 많은데? 잠깐만, 이거 버리고 좀 버리고.
Holy shit, man.
확인했.
가자. 집에 가자.
가자, 가자. <laughs> 집으로 가자.
<laughs>
픽시 지금 나 찾고 있음.
이 자꾸
어, 채팅 존나 치는 중.
<laughs> 채팅? 채팅 한번 봐야겠다.
어,
쟤 맞지? 쟤 모시, 모, 풀.
어, 맞, 제일 지금
가난해졌다, 이런 뜻인가?
가난하다고 한다.
아, GF 쳐주세요. <laughs> 잭해머가 다 했네, 이거. 나이스.